윤서 책 보면서 밥 먹을 거예요. 어이구, 공부하느라 바빠. 어이구, 잘 먹어요. 책 보면서. 아이고, 잘 먹어. 책 보느라 바쁘네. 코끼리도 있고 홍학도 있고 윤서 밥도 먹고. 우와, 밥 이만큼 남았지? 응, 맛있어? 응. 어이구, 윤서 방금까지 엄청 짜증내더니 엄마가 책 갖다 주니까 책 보면서 잘 먹네? 응, 그렇지. 손에 묻은 거 먹고. 음, 윤서 공부하면서 먹고 싶었어? 알지? 어이구, 손도 닦고. 코끼리 사자. 엉 하는 거. 알지? 엄청 잘 먹네. 책 보면서. 음, 맛있다야. 알지?